아이, 기사다. 아, 기사래. 흑마다, 흑마.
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.
예, 패치 쓰면 안 나오면 돼. 야, 잠깐만. <laughs> 아, 흑마로, 흑마. 잠깐만. 진짜, 씨발. 웃음밖에 안 나와. 이거 뽑으려고 넣은 거긴 한데. 아니야, 비밀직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게요. 음... 영능이나 빨아, 돼지 새끼야. 꿀꿀. 네, 형. 방풀이네, 이거. 내 말 듣고 지금 영능 빨았어. 점점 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지불인가? 비룡? 비룡.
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. 바다 깊숙한 곳에 쳐넣어야겠군. 전장으로.
그냥 깔아요. 비밀지기 버프 안 줘. 뿅망치 넣었어요. 아, 왜 안 나오냐고. 그니까 이렇게 압축력이 빠른데. 조졌네. 나갈까?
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.
내가 너무 욕심인 걸까? 뭐든지 잘 잡는 덱? 너무 욕심인 걸까? 내가 잘못한 거야, 이거? 일단 드로우를 좀 봐야겠어요.
전장으로. 어찌.
여러분, 여기서 제일 웃긴 건 얘가 이대로 죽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 이 새끼 왠지 왜 죽을 것 같냐 갑자기. 아, 안 죽네. 안 불이네, 안 불. 지불 아니면 안 불이지 뭐. 안 불일 것 같아요. 야, 안 불 아닌가 봐. <laughs> 아, 뭐야, 안 불이네. 구원 뭐 사냐? 해적 살지? 이 일짜리. 어. 야, 아직 모른다. 야, 뿅망치 어딨냐고. 미친 씨발.
그건 사고였다고. 어?
나 이거 왜 썼냐 이거? 코스트가 아까운데 삼 코 플레이. 이거 카운팅 해야 되는데. 그냥 안 쓰고 이거 내는 게 이득 아니었어?
원하는 게 뭔가?
야, 내가 아까부터 말하는데 이 새끼는 지금 살 떨리게 게임하고 있어. 진짜야.
내가 누구냐고? 알 필요 없.
저 친구는 굉장히 굳어있어 지금. 존나 웃긴 건데 우리는 개똥대 개똥대 이러고 있는데 얘는 아 리노 리노 아 어딨냐고 미친, 내가 저딴 데한테 쳐야 돼? 이러고 있어 지금. 이게 이게 팩트야. 안불 없어. 황천 못 써. 지금 지금 어? 쟤 지금 어? 어떻게 하지? 지금 방도를 못 찾고 있잖아. 종료, 종료야? 빨리 종료해. 종료하고 경쟁심 발동하고 끝내자. 안불은 써서 해도 지불이야. 지불도 킬각이야. 리노 나와야 돼, 리노. 리노가 없으니까 이게 나왔겠지, 상식적으로. 끝났어, 끝났어. 방법이 없어. <laughs>
방어 태세 완료. 무척 놀랍군.
순서 지렸고요.
질문은 그만.
아유, 뿅망치라서 끝났잖아. 영롱 빨지 마, 너. 황천 날아오는 거 아니냐?
내려주십시오.
아, 뿅망치 안 나와서 계속 못 이겨. 야, 황천 같은데? 황천이네.
영롱 못 봐라. 뿅망치. 아, 씨발. 거의 다 왔어, 기우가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. 거의 다 왔어. 한 대만 더 치면 돼. 나의 뿅망치 파워를 받아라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아예, 아예 말이 안 되지. 드로우가 리노 리가 없지. 나가, 빨리. 여러분들은 개똥대기라고 하지만 피해자가 나옵니다, 이렇게. 이거 잡을 수 있는 게 없어. 지불도 못 쓰고, 어, 잡을 수 있는 게 없어. 도발도 지금 세웠고 한번 아르고스밖에 없는데 아르고스가 핸드에 있어야 돼. 뭐 어쩌라고. 없잖아. 아, 미친. 킬각이네. 아, 킬각 아니네. 아씨. 내가 이럴 것 같았어. <laughs> 아, 너무 화나. 너무 화나, 얘들아. <laughs> 내가 이럴 것 같더라. 왠지 다음 들어에 뿅망치 냄새가 막 물씬 밀려오더라고. <laughs> 이거 우린 부자가 될 거야 하면 나 진짜 멘탈 나간다. 에바야. 에바, 에바야. 아, 왜 그래. <laughs> 뿅망치 개사기! 뿅망치가 짱이다. 아, 이거 뿅망치 때문에 이겼잖아. 어? 아, 이거 뿅망치 때문에 이겼다. <laughs> 야, 상대, 상대 존나 어이없겠다. 이 새끼 뭐하는 놈이야. <laughs> 어? 야, 야, 미치겠다.